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충격적인 한 영상을 전해드립니다. 한국식 바비큐 식당의 불판 위. 그런데 고기 옆에서 벌어진 믿기 힘든 광경입니다. 최근 틱톡에서 칠 초 분량의 짧은 영상 하나가 무려 이천육백삼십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 속에는 지글지글 익어가는 고기 옆 불판 가장자리에 흰색 구더기들이 바글바글 꿈틀대고 있었습니다. 해시태그에는 삼겹살이라는 단어가 붙어있어 보는 이들을 더욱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 영상은 지난 오월 한 필리핀 여성이 틱톡 계정을 통해 처음 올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녀는 영어로 조심하라는 짧은 문구와 함께 삼겹살 관련 해시태그만 남겼을 뿐 정확한 장소나 상황에 대한 설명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 결과 일부 해외 네티즌들은 이 장면이 한국에서 촬영된 것으로 오해했습니다. 댓글에는 삼겹살 먹고 싶었는데 이제 못 먹겠다, 일주일 식욕이 사라졌다, 단백질이 추가됐다는 조롱 섞인 반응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영상을 자세히 보면 고기는 우리가 아는 삼겹살과는 전혀 다른 부위였고 옆에는 한국 식당에서는 보기 힘든 낯선 소스가 놓여 있었습니다. 또한 현지 언어로 달린 수많은 댓글을 통해 이곳이 한국이 아니라 필리핀의 한 한국식 바비큐 식당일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실제로 필리핀어, 인도네시아어, 태국어, 미얀마어, 스페인어, 러시아어 등 다양한 언어로 달린 일만 이천여 개의 댓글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일부 현지 네티즌은 한국식 바비큐 식당에서 일할 때는 매일 불판을 세척했다며 이 장면이 일반적인 한식당 위생과는 거리가 멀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국내 네티즌들의 우려는 큽니다. 혹시라도 한국에서 촬영된 걸로 오해해 한식 이미지가 훼손될까 걱정된다는 겁니다. 만약 한국이었다면 해당 지점이 즉시 찾아지고 지역 전체가 난리났을 것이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다행히 태국 등 일부 해외 언론은 필리핀의 한 한국식 바비큐 식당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보도하며 잘못된 정보가 확산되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위생 문제를 넘어 국가 이미지를 훼손할 수 있는 가짜뉴스의 파급력을 보여주는 사례라며 사실관계 확인 없이 확산되는 SNS 영상에 주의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시대 한 장면은 순식간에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퍼집니다. 때문에 사실 확인 없는 확산은 더 큰 오해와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상 논란의 KBBQ 구더기 영상 사태를 전해드렸습니다.